창고 쪽의 인원에 집중하다 보면 옆구리 뚫릴 수 있어요. 쩐난.
그리고 제타 디비전 그대로 들이받았는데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AOC 유리.
이건
대처가 너무 좋아요, AOC가.
예.
네, AOC의 대처도 너무 좋지만
와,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와,
데토네이션 게이밍까지도 내려오고 있는 상황.
아니 쩐나는
쩐난!
와, 쩐난.
진짜.
와.
아니 어제부터 쩐난 선수 <laughs> 너무 좀 무리하긴 했어요.
네,
예, 아, 이거.
너무 혼자서 뭔가 다 하려고 그래가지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대와 백업이 될 수 없는 그 위치까지 올라가서 계속 다 때리고 다녔거든요.
아, 역시 GX의 에이스다운 면모를 계속해서 한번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욕심이었지 않나라는
네.
예.
생각을 해보고요.
아, 트리플렉스.
아,
서로가 다 자신감 있는 거예요.
오.
그렇죠.
네.
아, 다 해볼 만하다. 그래, 한번
그렇죠.
아, 그렇죠.
해보자.
야,
네.
해보자.
뭐야?
싸워보자 한번.
<laughs> 아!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몬테노미오 쪽으로 갔습니다.
다 수비하기가 꽤나 어려운 위치긴 하지만 자, 그래도 자리 잡고
오.
코앞에.
아, 디락스 탈락.
아,
의심을 해야 돼, 의심을.
네.
좋은 자리로 거듭날 수 있거든요. 워낙 올려다볼 수 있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오.
와,
아니, 붙었어요.
와!
아니 이게 무슨.
오토바이가 동시에 붙었죠.
우와!
<laughs> 때문에 여기서 해야 돼요.
네.
세 명이서 해야 됩니다. 자, 좋은데요.
어우, 대박!
아,
자, 이 정도 괜찮아요.
네.
수류탄은 바로 정리가 되는 고도가 아니라서.
자, 그냥 합니까?
이엔드 기절.
아,
아니, 확킬 지키기 전에 해야 되는데.
자, 레시. 아, 이엔드 확실 찍혔습니다.
이런 거는 좀 살리고 하더니 같이 해야죠.
그리고 대박까지.
세 명을 지켰어야 됐습니다.
예, 매드클랜이 너무 자신감이 붙다 보니까.
네.
자, 그러면 슈니얼 페이스가 왕관집으로 붙었어요. 다 올리고 있거든요.
네.
자, 뒤에서 라스칼 제스가 살짝 쏘긴 했죠. 와하!
와, 라시!
자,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백업이 안 됩니다.
네. 자, 올라갈 때 차량 터졌죠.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불 붙었어요.
자, 이거 그죠?
아하, 대박!
아, 대박!
수류탄까지!
야, 대박. 웰컴 수류탄 정말 잘 뿌려줬네요.
아, 오,
예, 저 서쪽 건물이 비었는데.
네, 서쪽으로 갔어요.
네.
계속해서 바로 앞에 슈니어 페이스 다가왔습니다.
자, 투템 있는 거 몰라요. 예, 투템 앞에 있는 거 몰라요.
뭘 모르죠? 아, 그런데 메이더피가 당했습니다.
아!
아, 순간적으로 왼쪽에서 에임을 휙 하고 돌려서 대응을 잘했죠, 이거.
아래쪽으로 향했으면 GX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아, 확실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좀 더 진입하는 걸 선택을 했네요.
네, 이쪽에
아,
아,
서쪽 건물에 없을 리가 없다. 뭐 이렇게 다들 생각하나 보죠?
어제 그제 경기를 생각했을 때 라스칼 제스트의 외곽 교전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찍어 누르는 구도가 나오죠.
자, 그대로 만났습니다. 오사카나 그대로 로스칼.
라스칼제스터 많이 바뀌었는데요.
와, 라스칼 제스터.
야!
자, 다시 한번 엔서즈가 잘리게 되면 이거 3명 지킬 수 있나요?
오.
매드클랜의 래쉬가 계속 괴롭혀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요?
아, 아르카나.
자, 베로니카 세븐 속조금을 먹었죠?
너무 좋은데요?
한 번 더 걸렸죠?
오, 걸렸어요.
너무 좋은데요?
유력한 그런 기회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넷픽스 혼자 남아있습니다. 화염 묻었어요, 묻었어요, 묻었어요.
아, 이거 죽은 것 같은데요.
아,
죽었어요.
아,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넷픽스.
죽었어요. 된 그런 그림을 활용하면서 이쪽 면을 쓸 것 같습니다.
네, 해우소 안에 들어갔습니다.
오, 아니 마치
화염
뭐죠 이거?
게이밍!
다 내려왔어요.
아, 왜 이렇게 오순도순 모여있나요?
로봇. 자, 두 명.
아니, 이런 거 미리미리 예측을 해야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라스칼 제스터, 아, 진짜 리뉴얼 게이밍 청소 잘하네 하면서 저희가 이제 그 집 먹으러 갑니다.
예,
출발했어요.
갑니다.
피식이었는데 지금 불시에 이걸 리뉴얼 게임 못 버팁니다.
그렇죠. 쳐들어왔어요.
아, 라스칼 제스터 지금 추적 경로가 너무나도 스마트했어요.
아,
맞습니다.
연막탄 뿌려주고 살려줘야죠.
네.
그렇죠. AOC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detonator 게임 화이트는 라스칼 제스터 쪽에서의 기절로그를 활용하려고 할 거예요.
한 번씩 보고 봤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금인!
그렇죠.
처음부터 그냥.
규민 사사기절.
자, 저지대니까 자신감 있게 해도 돼요. 왼쪽으로 더 올라가도 됩니다.
그리고 수류탄 던져봅니다.
더 올라가도 돼요. 아,
아,
아, 하나 잘
베로니카 세븐!
벤투스!
끊어내는데요.
자신감 있게.
또 한 번 계속해서 날려봅니다.
이거 일방적인 타격, 일방적인 타격이에요.
우와!
자, 폭격을 날려주면서 해야죠.
자, 고쿠리가 지금까지 살짝 숨죽이고 있다가 견제샷을 넣어주고 있거든요.
네. 오, 그런데 뒤쪽에 AOC가 왔어요.
저쪽 신경 써야 돼요. AOC까지 왔어요. 아!
AOC. 그렇죠, 그렇죠.
선택과 집중이 있었어야 됐거든요. 이거 아까 비슷한 상황 아닌가요?
비싸움.
아!
또 한 번 KG이지.
자, 라스칼제스터도 구멍이 납니다.
<laughs> 여기저기.
커즌 클랜 같은 경우는 AOC를 장기말로 선봉대로 활용을 잘하고 있고요.
어!
예, AOC 크레이지가 앞에서 다 종횡무진 잘 놀아주고 있어요.
크레이지이지. 정말. 네. 뭐야?
몰아내고 계속해서 in circle 못하게 하는 건 좋은데, 아,
아, 그렇지!
아, 이제 9kill을 앞두고 있어요.
오, 진짜 미친 플레이인데요?
우와, 정말
AOC 크레이지!
이거!
크레이지.
커즌 클랜 전방에 다 힘을 싣고 있습니다.
네.
이 AOC의 크레이지 선수 한 명 정리하려고 전력을 다하고 있어요.
그렇죠. 화염병.
아!
아, 결국에는
아!
이러면 뒤쪽으로 빠져줘야죠.
탈락.
백업 라인 뒤쪽으로 회전을 못하죠.
럭슬럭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AWM도 들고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와!
럭슬럭!
또 한 번 잡았어요.
럭스로! 체력이 얼마 없지만 한 번 더 생존!
자, 저지대라서 한번 굴곡 이용해서 시간 없어요.
네.
커즌 클랜 한 명.
체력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심바 혼자 있습니다.
했어요, 했어요.
챔프 회복했고요.
화염병 3개 있어요.
야, 이거 순간적으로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성곽 뿌리고.
자, 슈퍼 플레이 나오나요?
자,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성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이 정도면 가능하죠?
화염병 던졌는데 뒤로 돌아서면서 다시 한번.
자, 타이밍 잘 뺐어요.
자, 심바와
화염병 묻었어요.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럭슬럭 불에 붙었고 또 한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아, 이거 잘 피해왔대요.
번. 약간 앞으로 갔는데 오른쪽에 있죠?
거기서, 여기서 오른쪽에 한 대.
슬쩍 슬쩍.
화염병 하나 더. 이거 위치 찍혔어요.
자, 이거 체력
위치 찍혔어요. 아!
와, 록슬록.
저주 클랜이 적이 됐습니다.
훨씬 더 나아 보입니다. 아, 이거 샌드위치예요.
아, 저기서 먼저 중심됐어요.
샌드위치예요. 그래서 옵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데?
오, 이쪽으로 오네요.
하면서 정확도가 좀 떨어지네?
오, 갑자기 긴장하게 됐어요.
저 록슬록 입장에서는 아니 왜 나한테 둘 다?
록슬록 달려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점자기장이 됐습니다.
예.
위에서 아래로 찍어 누르는 구도가 됐을 때 불편하니까 연막 작업하는 거고요.
자, 록슬록.
자, 록슬록을 찍어 누르고 두 명이서 한번 한 점 집중!
자,
아, 봤어요. 아, 이 판단 너무 좋은데요.
아, 깜빡!
보입니다. 라스칼 제스터.
자, 그리고 저 위치에 있다는 거 충분히 예측할 수 있어요.
네, AWM으로 기절을 못 시켰기 때문에.
네, 지금 기절 못 시키면 기회 없습니다, 고쿠리.
자, 스크스인데요.
그렇죠. 아, 보이고 있어요.
아, 고개를 낼 수가 없어요.
아, 거쿨.
와!
고크리!
이제 1대1
코앞에 왔는데요, 근데?
웨스코, 웨스코, 웨스코!
싸움이요.
코앞에 왔어요.
어? 보이는 거 아닌가요?
바로 앞까지 있거든요.
헤드 없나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헬멧 없대요?
자기장,
아니,
헬멧이 없어요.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성화 뿌리시가요, 성화 뿌리시가. 와!
와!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 거쿨입니다.
detonator 게이밍 화이트! 고쿠리!